이거 모르면 요양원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어르신들, 요양원 가지 마세요. 정부에서 드디어 집에서 늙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었습니다. 나이 들면 결국 시설 가야 하나, 이렇게 걱정하셨던 분들, 이제 그 걱정 끝입니다. 내년 삼월부터 시작되는 이 제도 모르면 정말 손해봅니다. 의사가 집으로 찾아오고 집 수리까지 해주는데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세요. 신청은 정말 간단해요. 주민센터 방문하거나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시면 돼요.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, 중증 장애인 모두 대상이에요. 다만 의료진 부족으로 대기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 빨리 신청하세요. 이 영상 저장해 두시고 주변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세요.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이 놀라운 제도 대체 뭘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